십팔 번 봅시다. 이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 위의 점 일, 마이너스 일에서 이 그래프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ax 플러스 b일 때 상수 ab의 값에 대해서 b-a의 값을 구하여라. 우리가 이제 각각의 문자의 값을 구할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b-a 바로 나올 수도 있거든. 그래서 그걸 항상 이제 여지를 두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 문제에서는 이차 함수 그래프 위의 점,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. 우리가 힌트를 한 개 한 개씩 가지고 와봐야 돼. 일단 그림이랑 같이 보자. 그림이 여기서는 많이 중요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래프랑 차- 친해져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이해를 돕자면 그냥 간단하게 그릴게. 디테일하게 안 그리고. 이차 함수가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i가 있어. 근데 일, 마이너스 일이 뭐 여기에 있는지 여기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점의 위치에 따라서 그 직선의 기울기가 달라질 수는 있겠지. 선생님이 요건 아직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냥 요렇게 찍어보자. 요 점이 일, 마이너스 일이다. 그래버리면 여기에 있는 요 접해야 돼. 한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지. 접한다는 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니까. 이 빨간색 직선이 y는 ax 플러스 b라는 거야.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힌트는 뭐냐? 일, 마이너스 일이 이차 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지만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a 플러스 b라는 거지. x자리에 일, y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그 식이 성립한다는 거지. 그리고 두 번째, 접한다라는 것을 주의 깊게 봐야 되겠지. 접한다. 접한다라고 얘기하면 이제 너네 알기는 할 거지만 선생님이 조금 설명을 하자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그리고 y는 ax 플러스 b라는 식이 있지. 근데 얘네 y는 y는이기 때문에 두 개의 식을 는으로 둬서 연립할 수 있지. 연립하는 그 순간에 새로운 방정식이 나타날 거야. 그럼 이 방정식의 x좌표, 그러니까 근이 x좌표가 아니라 얘의 근은 교점의 x좌표로 볼 수 있지. 근데 여기서는 뭐 집어넣어도 똑같이 위에 있는 힌트랑 동일하게 나올 거지만 이게 일단 중요하다는 거야. 전체적으로 같이 보는 거야. 얘네의 교점 x좌표랑 동일하다. 근데 접한다라는 것은 나한테 또, 또 다른 어떤 힌트를 주냐면 사실 요거는 나한테 중요한 힌트는 아니고 그냥 너네 알아두라고 선생님이 얘기해 둔 거야. 그 다음 두 번째 힌트, 접한다라고 하면 두 개를 연립했을 때 만들어지는 방정식의 근이, 음, 미안 미안. 요거 요렇게 파생시키자. 요렇게 되기 때문에 얘네가 접한다라는 것은 두 개가 접한다.
이제 수학이랑 조금 더 친해지려면 이런 식으로 막 풀어서 적어봐. 얘네가 접한다. 이 말은 무엇이랑 같냐면 두 개를 연립시켰을 때 나오는 방정식 있지. 이 방정식의 근이 하나다 이 말이지. 하나다. 이 말은 다시 얘기해서 얘네 연립시킨 방정식의 위 방정식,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 d라고 쓸게요. d가 얼마라는 거야? 영이라는 거지. 근이 하나다라는 것은. 그래서 우리가 위에 연립시켰던 저 식에서 판별식을 가지고 와서 그 아이가 영이다 라는 걸 통해서 또 다른 힌트 하나를 얻을 수 있는 거야. 는 영으로 바꾸자. 마이너스 삼 엑스, 아니다, 마이너스를 묶어내자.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가 왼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에이엑스인데 마이너스를 묶어냈으니까 플러스 a x 플러스 일 빼기 b는 영. 얘네의 d는 b제곱, 이 아이의 제곱이지. 마이너스 어차피 제곱되면 일 되니까 요렇게만 적을게요. 제곱 마이너스 사 a c는 뒤에 있는 부분이지. 여기에 있는 b랑 선생님이 아까 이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의 에이비씨랑 여기 있는 에이비씨랑은 다른 거지. 구분해야 돼. 위치를 얘기하는 거예요. 얘가 얼마여야 돼? 영이어야 된다. 그래서 음, 식을 일단 다 전개해보자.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 그리고 이거 미안. 그리고 마이너스 사를 뿌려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 그리고 플러스 사비는 영. 근데 우리 위에서 a와 b에 대한 관계를 나타냈지. b를 좀 없앨게. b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. 요걸 여기다가 집어넣어 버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는 영. 그러면 풀자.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에이는 영이다. 그 다음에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지. 육, 육 에이가 아니고 계산해버리면 이 에이 그리고 구 마이너스 팔이니까 플러스 일은 영이다. 그래서 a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이므로 a는 얼마다? a는 마이너스 일이다. 그렇기 때문에 b는 위에 식에다가 집어넣어 버리면 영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다 좀 쓰자. b 마이너스 a는 영 빼기 빼기 일이니까 값은 일이다. 그래서 답은 일 번.